할렐루야! 취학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은혜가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 함께하게 축복합니다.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5월 3일 취학부 영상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누가복음 6장 19절 아멘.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누가복음 6장 19절 아멘. 전대나 배낭이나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 가지지 말며
신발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운안하지 말며
어느 어느 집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하라. 누가복음 10장 4절 5절 말씀 아멘. 전대나 배낭이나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 가지지 말며
신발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문안하지 말며
어느 어느 집에
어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하라. 누가복음 10장 4절 5절 말씀 아멘. 전대나 배낭이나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 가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1절에서 5절 말씀이에요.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읽을 텐데 귀로만 듣지 말고 눈으로만 보지 않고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평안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해요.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해요. 친구들, 이틀 뒤면 무슨 날인지 아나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가장 기다리던 바로 어린이날이에요. 어린이날 하면 그동안 가지고 싶었던 장난감을 선물 받거나 재미난 놀이동산도 가고 멋진 여행지로 여행도 떠나요. 생각만 해도 정말 신나는 날이에요. 그런데 올해 어린이날은 코로나로 인해서 재미난 놀이동산이나 멋진 여행을 가지는 못해요. 아쉽지만 그래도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즐겁고 재미난 시간을 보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어렸을 때 어린이날이 무척 기다려졌어요. 어린이날 되면 엄마 아빠와 함께 시골에 계시는 외할머니 집으로 놀러 갔었거든요. 가는 동안 먹을 간식도 챙기고 가지고 놀 장난감도 챙겼던 기억이 나요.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준비물을 잘 챙겨야 해요. 오늘 말씀 속에서 70명의 사람들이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여행을 위해 무엇을 챙기라고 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 70명을 따로 세우셔서 각 동네와 지역으로 2명씩 짝을 지어 전도 여행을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이 말씀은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이 많은데 복음 전하는 사람이 적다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많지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한 영혼, 그 한 영혼을 위해 복음 전하는 데 열심인 사람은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어린 양이 이리 가운데 가는 것은 어떤 상황을 이야기할까요? 안전하고 편안한 상황을 의미할까요? 아니죠. 아무 힘없는 어린 양이 이리 앞에 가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을 뜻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70명의 제자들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러 동네로 파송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전도 여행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이 시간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누가복음 10장 4절 말씀. 예수님께서는 위험한 상황에 대비할 어떤 물건도 주지 않으시고 심지어 돈이나 물건을 넣는 전대나 배낭, 신발도 가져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오고 가는 길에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며 인사를 나눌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급하게 떠나는 여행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집집마다 들어가서 먼저 그 집의 평안을 빌고 그들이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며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을 환영해주는 곳을 축복하고 거기서 주는 음식을 먹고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주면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만약 그들이 맞이하지 않으면 거리로 나와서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누가복음 10장 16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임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용기 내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다시 말해 전도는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인 것을 알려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 70명의 제자를 세우시고 여러 동네 보내시면서 우리도 같이 복음 전하는 자로 부르셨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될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도 복음 전하는 제자로 부르셨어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땅끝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가장 낮고 천한 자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조롱과 멸시받으시고 가장 처참한 모습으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사흘 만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셨어요. 우리는 이 놀라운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이 복음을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제자로 살아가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원하셨어요. 그러나 추수할 것은 많되 추수할 일꾼이 적다라고 또 말씀하셨어요. 세상에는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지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적은 것을 볼 수 있어요. 친구들 주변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나요? 가족, 친구 등 가까운 사람들 등 많이 있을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들에게 누가 복음을 전해야 할까요? 70명을 제자로 세우시고 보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또한 복음을 전하는 제자로 세우시고 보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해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도 있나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어른들이 하는 거야. 나는 부끄럼도 많고 말을 잘 못하니까 예수님을 전하는 건 다른 친구들이 해야 해 라고 생각하나요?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아직 작고 어려도 부족하고 연약해도 우리 모두를 통해 복음이 전해지길 원하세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복음 전하는 제자로 부르신 것을 기억하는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복음을 전해야 할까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의 복음을 전해요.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평안의 복음을 전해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안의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5절 말씀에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명령하신 복음은 바로 평안의 복음이에요. 평안은 히브리어로 샬롬을 뜻해요. 성경에 쓰인 평안은 완전하다, 건강하다, 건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 완전하고 건강한 상태가 바로 평안이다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실 때의 모습, 바로 그것이 샬롬, 평안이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태초의 사람 아담의 범죄 이후 이 세상은 죄로 인해 망가졌어요. 모든 것의 질서가 무너져 평안하지 못한 상태, 죄악이 가득한 상태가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망가진 이 세상을 다시금 완전한 상태로 회복시키시기 위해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로 인해 무너진 것들을 회복되고 완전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평안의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완전하게 하는 이 평안의 복음을 우리는 어떻게 전해야 할까요? 세 번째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믿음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요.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요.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를 복음 전하는 제자로 부르셨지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70명을 보내실 때에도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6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복음을 전하러 가는 것이 이리 가운데로 들어가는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평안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고 계세요. 어떠한 사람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듣지 않으려고 할 거예요. 그래도 실망하지 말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어떤 복음이라고 했죠? 네, 맞아요. 죄로 인해 망가진 모든 것을 완전하게 하는 평안의 복음이라고 했어요. 이 놀라운 복음, 믿음으로 담대하게 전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70명의 제자를 세우시고 여러 동네에 보내시듯 우리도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학교 등 우리 주변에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 전하는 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죄로 인해 망가진 모든 것을 회복해야 하는 평안의 복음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망가진 모든 것을 회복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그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완성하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완전한 평안의 복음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것을 담대하게 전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완전한 복음을 전하지만 이 복음을 전할 때 많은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어요. 거절도 받고 놀림도 받고 힘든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복음 전하는 일은 우리만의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소망합니다. 우리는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해 평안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너무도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또한 복음 전하는 제자로 부르신 것 너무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전해야 될 복음, 평안의 복음, 우리를 완전케 하는 그 평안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친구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러 나갈 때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복음을 전할 때 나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이 함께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담대하게 용기 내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복음 전하는 제자로 부르셨음을 기억하며 담대하게 전하는 취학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